2번입니다. 지원자님이 타인과 협력하여 활동한 경험은 무엇입니까? 라는 문항이에요. 자, 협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강조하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누누이 실수하지 말라고 강조하는 게 있죠. 협력은 나도 도움이 되고 상대도 도움이 되고 나도 이득이 되고 팀원도 이득이 되는 이런 구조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국토대장정을 가거나 실습을 했어요. 근데 어떤 친구가 실습을 하는데 안 해. 그래서 내가 그 친구 몫까지 졸라 열심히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예정된 어떤 스케줄, 예정된 마감 기한에 맞춰서 실습이나 프로젝트를 끝냈고 상을 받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협력이다 라고 하는데 그건 협력이 아닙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게 아니라 나도 이득이 되고 상대도 이득이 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일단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실습이에요. 실습. 전기과면 PLC나 breadboard 실습이 있고, 화공과면 분광도 측정이나 뭐 GC 같은 실습이 있을 것이고, 자, 그 다음에 기계과는 용접이나 선반이 있을 것이고, 이런 실습을 가지고 여러분들 해볼 건데, 가장 쉬운 거, 제가 가장 많이 얘기해 주는 게 이제 PLC 실습 그런 거죠. 네, 그걸 한번 볼게요. 자, 지원자님이 타인과 협력하여 활동한 경험이 무엇이 이걸 통해서 느낀 점을 서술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PLC 실습을 하면서 저는 함께하는 팀원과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였고, 이때 협력하는 것만으로도 협력하고 상호 피드백을 하는 과정에서 저도 성장할 수 있고 팀도 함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제가 실습을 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었던 부분을 팀원과 나누고 또 그것을 좀 더 명확히 하여 실습 방법과 순서를 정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약간 이런 뉘앙스로 해서 위에서 물어보는 답을 했죠. 자, 그럼 사례 얘기해 주죠. 한 예로 땡땡을 적용하여 진행하였지만 처음 교수님이 시범을 보이고 그것을 따라하는 것과 달리 작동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자, 무엇보다 전선을 구성 설계대로 또는 순서대로 연결을 했음에도 동작은 되지 않았고 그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팀원에게 이러한 부분을 요청하였고, 이렇게 문제 상황을 공유하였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쵸? 자, 여기 보면 이제 PLC 실습을 하면서 함께하는 팀원과 주어진 과제를 수행했다. 과제를 수행하고 이때 협력하고 상호 피드백하는 과정에서 저도 성장할 수 있고, 팀원도 성장할 수 있었다 라고 이렇게 썼다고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선을 설계대로 연결했음에도 동작이 되지 않은 그 방법 몰랐습니다. 그래서 팀원에게 문제 상황을 공유하고 도움을 요청했다. 특히 땡땡 부분은 여러 번 해보아도 잘 안 되었을 때 테스트기 등을 이용하여 점검했는데, 또는 뭐 안 되었을 때 이거다. 교수님이 알려준 점검 방법을 적용해서 여러 번 해보았는데 땡땡 같은 부분이 적용되면 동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팀원, 제가 했던 방법을 팀원에게 알려주었고, 또 이런 부분을 정리하여 매뉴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과정에서 저도 팀원도 함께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뉘앙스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쓰면 글자가 한 500자 정도 되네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쓰고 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당연히 오타자 검사하셔야 되고, 맥락에 맞게 조치해야 되고, 예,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어떤 부분들을 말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키워드는 뭐죠? 예, 상호협력, 예, 문서화, 예, 그 다음에 일을 하는 방법과 순서를 정확히 했다. 이런 것들이 여기서 말하는 역량 키워드입니다.